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최고의 한강 조망을 자랑하는 여의도 리첸시아를 다녀왔는데요. 소음이 적고 공원이 인접한 장점이 있고 해당 호수는 거실과 작은 방 안방에서 한강뷰를 영구적으로 볼 수 있는 선호도 높은 세대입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외관입니다. 주상복합 40층 2개 동과 오피스텔 7층 1개 동으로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준공은 2003년도에 되어 꽤 연식이 있지만 현재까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주상복합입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입구로 들어가면 다른 차단시설이 없어 관리요원이 있고 정문 진입 시 관리요원이 외부 차량과 방문 차량을 맡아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5대 정도 가능하여 매우 넉넉한 편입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지하상가 방향 정원입니다. 입주민분들이 이용하기 좋도록 만들어진 정원으로 휴식하기 좋고 쾌적했습니다. 그리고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 편의점과 식당, 피트니스 시설이 있었는데요. 피트니스 시설은 유료와 무료 시설이 있고 피트니스 무료 시설은 주상복합 입주민들만 사용 가능하며 헬스장, 골프장, 세탁실, 탁구장이 있습니다. 유료시설은 헬스, 골프, 요가, 필라테스 등 전문 강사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8층에 위치한 공원입니다. 아이들 놀이터가 있어 아이들이 특히 좋아할 공간이며 경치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64평 도면입니다. 방 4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난방은 지역난방 도시가스입니다. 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채광이 풍부하고 거실 쪽에서 한강뷰가 시원하게 보이는 집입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64평 거실입니다. 층고도 높고 구조가 네모 반듯하여 가구 배치도 정말 편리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채광이 풍부해 집이 정말 밝았습니다. 거실에서 본 리첸시아 64평 한강뷰입니다. 한강뷰가 탁 트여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또 장점은 한강만 보이는 게 아니라 옆으로 길게 공원도 같이 보이다 보니깐 지루하지 않고 휴양지를 놀러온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64평 주방 입구입니다. 중문이 있어서 열고 닫기 용이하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내부가 쾌적했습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64평 주방입니다. 주방은 꽤 넓은 편이라서 사용감이 좋고 안쪽으로 보조 주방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빌트인과 수납장도 잘 구비되어 있어서 생활하기 불편함이 없어 보이네요. 여의도 리첸시아 64평 안방입니다. 안쪽으로 화장대와 드레스룸 욕실이 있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공간이 넓어서 큰 가구들을 부담 없이 배치할 수 있어 보였습니다. 나머지 자녀방들도 넓은 편이고 발코니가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여의도 리첸시아 64평 욕실입니다. 욕실도 깔끔하고 쾌적한 편입니다. 이상 최고의 한강 조망을 자랑하는 여의도 리첸시아 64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리첸시아는 명품 한강 조망을 자랑하고 주차와 입지가 좋아서 여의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주상복합입니다.